오늘 본문 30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구약의 역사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특별히 두 가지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한 가지 길은 바로 다윗의 길입니다. 역대하 34장 2절은 이렇게 기록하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들을 평가하실 때 그 평가의 기준이 무엇이냐? 바로 그들이 그 조상인 다윗의 길로 걸었느냐가 하나님의 기준이라는 거죠. 다윗의 길로 걸었다라고 성경이 말하면 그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신실하고 훌륭하게 그 인생을 산 것을 말합니다. 다른 한 가지 평가는 바로 여로보암의 길이에요. 열왕기상 15장 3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하나님의 다른 평가 기준 하나는 무엇이냐? 바로 여로보암의 길입니다. 어떤 왕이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며 그의 인생을 악하게 죄 중에 행했다라는 것이죠. 다윗의 길, 여로보암의 길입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며 신뢰하며 또한 하나님의 진리와 정의와 공도 가운데 거하는 자, 또한 여로보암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신실하지 못하고 정직하지 못하고 부정하게 악하게 인생을 산 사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의 길을 제시하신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다윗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로보암은 어떠한 사람일까요? 과연 여로보암이 무엇을 하였길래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의 길이라는 이런 기준을 세우셨느냐? 열왕기상 12장 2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솔로몬이 다스리던 통일왕국이 분열되어 남유다는 르호보암이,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로보암에게 북이스라엘을 맡기신 거예요. 그리고 여로보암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만일 나의 명령에 순종하고 나의 길로 행하여 합당한 일을 하면 다윗이 행함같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견고하게 세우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합니다.
여로보암이 가만 지켜보니까 저 남왕국 유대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 남왕국을 누가 다스립니까? 바로 르호보암 왕이 다스리죠. 유대인들은 1년에 3번 절기때가 되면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근데 보니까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서 예배를 드리다 보면 이들의 마음이 어느덧 그 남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 쏠릴까 염려를 했던 거죠. 이들이 반역을 일으키고 나를 죽이고 남유다로 돌아가겠다라는 생각을 여로보암 왕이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좋은 방법을 하나 생각해냅니다. 그것은 바로 북이스라엘에도 제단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필요 없이 북이스라엘에서 제사하게 하겠다라는 생각인 거죠. 북이스라엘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겠다라는 생각인 거예요. 그래서 여로보암은 단과 베델에 하나씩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백성들에게 이것이 너희의 신이다. 이것이 너희의 하나님이니 여기 와서 너희는 제사하라 이야기한 겁니다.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여러분, 금송아지가 바로 하나님이라고 여로보암은 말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금송아지가 하나님입니까? 이것은 마치 출애굽 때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백성들에게 섬기라고 한 것과 같은 죄를 짓는 것 아니겠습니까? 더욱이 이 송아지는 가산의 신인 바알의 상징이에요. 그 가나안의 우상 신인 바알의 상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것이 결코 하나님 여호와가 될 수가 없는 거죠. 이 여로보암으로 말미암아 북이스라엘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잘못된 우상을 섬기는 죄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왕들을 평가하시는 두 가지 기준은 다윗의 길로 행하였느냐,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오늘 본문의 아합 왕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어떻습니까? 아합은 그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더 악을 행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아합의 길은 어떤 길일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다윗의 길입니까? 여로보암의 길입니까? 이 아합은 여로보암의 길에 서 있기는 한데 여로보암보다 더 악하다라고 말합니다. 31절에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고 라고 말합니다. 쉬운 성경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로보암이 지은 죄를 그대로 따라했을 뿐만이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죄도 지었습니다. 더 큰 죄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엣바알은 누구냐? 그의 이름은, 이 엣바알이라는 뜻은 바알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바알이 함께한다는 뜻이죠. 얼마나 이 사람이 바알을 충성되게 섬기는지 알 수가 있죠. 더구나 그는 바알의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알의 제사장이 얼마나 악한지 그는 히람 1세의 마지막 후손을 살해하고 시돈 왕이 되었다라고 말하죠. 단순히 그는 바알을 섬기는 사람이었을 뿐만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를 죽이고 왕이 된 이러한 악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의 딸 이세벨과 아합이 결혼을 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의 왕인 아합이 바알의 제사장이며 사람을 죽인 불의한 시돈 왕 엣바알의 딸과 결혼을 합니다. 그러더니 사마리아에 바알의 신전을 만들고 아세라의 상을 만들었습니다. 그가 왜 이러한 행동을 하게 되었을까요? 여로보암이나 아합이나 하나님을 전혀 믿지 않는 사람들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래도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이에요. 아합도 완전히 하나님을 배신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신경 쓰는 모습을 보여요. 그의 자녀들의 이름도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간 그러한 이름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또 여로보암은 왜 그런 죄를 지었을까요? 여로보암은 그것이 자신의 권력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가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금송아지는 너희 신이다 라고 말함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혼합종교에 빠지게 된 거죠. 더욱이 송아지는 하나님의 상징이 아니죠. 이방 우상인 바알의 상징이었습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왕으로 세워주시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자신 인간의 꾀와 능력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 했다는 데에서 문제가 있는 거죠. 아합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북이스라엘의 영토를 보면 남유다보다 1.5배에서 2배가 더 큽니다. 북이스라엘이 더 경제적으로도 영토적으로도 부강했습니다. 그런데도 북이스라엘은 이 남유다와의 경쟁관계, 그리고 주변 아람, 주변 정세 가운데 자신을 지켜내려고 한 거죠. 그런데 이 지켜내려고 하는 방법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함이 먼저가 아니라 자신의 능력으로 사람의 권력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방법을 택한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어떻습니까? 그 역시도 자신의 왕권을 위해서 수많은 나라와 결혼동맹을 맺음으로 수많은 아내들을 취했습니다. 그 아내들의 종교가 이 통일왕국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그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까? 여로보암 역시도 마찬가지인 거죠. 아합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합이 결혼 동맹을 맺은 시돈은 페니키아라는 나라입니다. 이 페니키아는 해상 강국이에요. 지중해에 접해 있어서 해상 무역을 하면서 많은 돈을 번 나라입니다. 그러니 이 돈이 많은 나라와 결혼 동맹을 맺는다는 것은 아합에게는 너무나도 큰 배경이자 큰 이득이 되는 거죠. 하지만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이 바알의 제사장의 딸과 결혼한 거죠. 왕 엣바알, 그는 바알의 제사장이며 사람을 죽인 자입니다. 아합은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이러한 불의한 자와 사돈을 맺는 것, 그리고 그의 딸을 아내로 받아들인 것은 스스로 바알이라는 우상에게, 또한 불법과 부정에게 북이스라엘의 문을 열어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아합은 그 이세벨과 함께 사람을 죽이고 불법과 불의를 저질렀죠. 여러분, 이 시점에서 우리는 말씀을 비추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내 커리어, 내 가정, 우리 교회, 나라를 위해서 하는 여러 가지 행동 중에서 과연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지 않으실 만한 것은 무엇인가를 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현실의 삶이 중요하죠. 중요해요. 하지만 현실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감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현실의 삶을 이유로 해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 한다라는 거죠. 나의 왕국과 나의 의를 구하는 게 아닙니다. 내 이득을 위해서, 때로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불의와 타협하고 불의한 행동을 한다? 불의한 사람과 악한 사람과 손을 잡는다? 이것은 악이고 죄입니다. 오늘날도 여러분 봅시다. 하나님을 위한다고, 교회를 위한다고 하면서 불의한 사람과 손을 잡고 그들을 지지합니다. 그것이 교회를 지켜준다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를 지켜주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당장은 우리 교회에 나에게 이득이 되고 그것이 교회를 지켜주는 든든한 배경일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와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그 모든 것이 무너지는 방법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힘이 세도 그 마음과 행동이 악한 사람과 결혼하면 안 됩니다. 함께하면 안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러한 현실 가운데, 그러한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자, 오늘 17장 1절에 보면 바로 이런 사람, 디셉 사람 엘리야가 등장합니다. 그러면서 엘리야가 말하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내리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바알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엘리야는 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의 현실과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문제 가운데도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는 증거로 엘리야가 내보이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비도 이슬도 있지 않다라는 거죠. 멈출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바알은 비와 풍요를 관장하는 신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가나안에 들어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섬기기 시작한 거예요. 왜? 농사가 잘 돼야 되는데 농사가 잘 되려면 이 풍요를 주는 비를 관장하는 바알을 섬겨야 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비와 풍요를 바알이 준다라고 하면 그 바알을 섬기겠습니까? 여러분에게 이 땅을 사는 동안 부귀영화와 집과 재산과 부족함 없이 준다라고 하면 바알을 섬기겠습니까? 아니죠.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많은 부귀영화와 쾌락을 주시지 않는다, 여러분에게 많은 재산과 이 땅을 사는 가운데 부족함이 없게 채워주는 분이 아니다라고 하면 하나님을 섬기겠습니까? 하나님은 생명을 주시고 진리를 주시고 우리 삶을 지켜 보호하시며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가장 많은 악을 행했던 아합 시대, 사회는 부패하고 바알 종교가 대세인, 그래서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바른 목소리 내는 선지자들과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숨어서 목숨을 지켜나갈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시대에도 바로 이름 없는 길르앗 지역에 살던 이 평범한 사람 엘리야가 등장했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붙은 사람이었죠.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한 사람이에요. 이 엘리야가 등장한 지역, 이 엘리야의 출신 길르앗이란 지역이 어떤 지역입니까? 증거의 돌무더기란 뜻입니다. 야곱이 라반과 언약을 맺고 증거의 돌무더기를 쌓은 것이 이 지명의 유래가 되었어요. 라반이 야곱에게 말하기를 보라, 하나님이 너와 나 사이에 증인이 되시느니라. 이렇게 쌓은 증거의 돌무더기라는 말이 바로 이 길르앗이란 이 명칭의 유래가 된 거예요. 그리고 훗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이 길르앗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요단 강가에 제단을 하나 쌓아요. 이 제단은 무엇이냐? 바로 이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한 제단이에요. 동시에 다른 지파들이 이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기억하게 하기 위한 제단이라는 거죠. 즉, 이 길르앗과 연관된 이 명칭과 이러한 역사적인 내용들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증거하며 우리가 그분의 언약 백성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기 위한 그런 제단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의미죠. 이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바로 엘리야가 이 혼란한 시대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어떤 길을 택하시겠습니까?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보다 더 악한 아합을 따르겠습니까? 아니면 다윗을 따르겠습니까? 말로는 하나님의 약속도 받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대신하는 다른 우상을 섬기고 백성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그 여로보암이 되면 안 되겠죠. 하나님을 여전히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불의한 자와 동맹을 맺고 그와 함께하고 많은 우상 이방신을 들여놓은 또한 악한 행위를 한 아합을 따르면 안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다윗을 따르겠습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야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님의 길을 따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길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온유하십니다. 정직하시죠. 신실하시죠. 의로우시죠. 그분은 남을 섬기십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그분은 폭력을 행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불법을 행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어린 아이를, 연약한 사람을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분이에요. 그분의 성품과 인격과 삶의 모든 모습이 진리와 공의와 사랑을 행하는 그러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보기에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아픕니다. 몸이 아프고요. 마음이 아파요. 경제적으로 힘듭니다. 가정이 아프고 사회가 아픕니다. 오늘날 더욱이 많은 교회들이 아픕니다. 교회에 사람이 없어서 아픈 게 아니에요. 교회가 어떻게 아플 수 있을까요? 복음의 생명력이 살아있지 않아서 아픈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다고, 교회를 위한다라고 하면서 악과 타협하고 거짓을 행하고 나쁜 행동을 하고 음모론을 이야기하고 주저없이 남을 비방하고 조롱합니다. 불의와 불법을 저지릅니다. 여로보암의 길, 아합의 길로 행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엘리야처럼 가진 것 하나 없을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사랑, 그 신실하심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신실하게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아내시기를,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 붙들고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 안에 거하시기를, 그 예수님의 길을 신실하게 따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